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난번 화성 토지를 보시고 문의 주신 분들이 많아 정말 소량 평수지만 수도권 지역 토지를 확보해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땅도 현재 수도권 토지 투자자들의 수요가 높은 안산 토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철도 호재부터 대규모 재개발, 시화 MTV까지 투자에 참고하면 좋을 호재 정보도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안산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경기도 내 인구 감소 1위 도시, 안산시. 안산시는 경기도 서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근접한 도시들의 빠른 성장으로 도시 인구가 빠져나가면서 수도권 인구 감소 1위라는 불명예를 얻은 지역인데요. 하지만 안산시는 이를 회복하고자 2040년까지 목표 인구 80만 명을 만들기 위해 혁신적인 도시기본계획안을 개편했습니다. 인구를 늘리고 끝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국토관리를 위한 정책과 전략까지 고려해 수립한 이 계획안은 1도심과 2부도심 그리고 6지역을 중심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교통계획은 신안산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C 등의 광역교통계획을 반영하고 탄소 중립을 위한 친환경 교통수단과 기반시설 확충계획까지 추진 중이라고 하니 이 정도면 투자 가치가 확실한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본격적인 도시계획과 투자 유치, 교통발전은 곧 부동산 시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 아시죠? 개발이 다 끝나고 토지를 매매하시면 늦습니다. 지금이 가장 투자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저렴하게 시작하셔서 큰 수익을 만들어줄 안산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주세요. 10년 이상 수도권 토지 전문가가 1대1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회사 보유 물건지는 이곳입니다. 1km 내 서해선 시우역, 4호선 초지역, 고잔역이 있는 초역세권 토지이면서 물건지 바로 앞쪽으로 안산시 핵심 산업 중 하나인 반월공단, 시화공단, 시화MTV가 인접해 있어 주변 생활 인프라 개발 및 재개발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 투자 가치가 확실한 토지입니다. 또 1km 내 위치한 시화교를 건너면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화성의 대표 신도시 개발 사업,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개발 진행 중인 국제테마파크까지 근접해 있어 완공되면 부동산 가치가 수직으로 상승할 정말 좋은 땅입니다. 송산그린시티 반월공단, 더블 역세권, 재개발 추진 사업까지 굵직한 호재가 많은 안산시 토지를 평당 60만원대에 분양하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좋은 땅이라 소형 평수밖에 남아있지 않아 빠른 연락만이 투자성 높은 물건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전국에 있는 투자 가치가 확실한 땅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